과거 이들보다 더 엄청난 인기로 연예계를 평정한 스타들이 있었으니 우리를 행복하게 했던 스타들의 모습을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대한민국 대표 발라드 황제 이문세.
이문세가 누구야? 야, 저 빅뱅 노래 아니었어?
요즘 10대, 20대들에겐 그저 옛날 가수 정도로만 알려져 있지만 사실 천재 작곡가 고 이영훈과 함께 손을 잡고 발표한 3집 앨범 타이틀곡
이 노래 들어.
그대 떠나가면 어디로 가는지 나는 알 수가 없잖아요.
난 아직 모르잖아요가 무려 150만 장의 어마어마한 판매고를 올림과 동시에 가요 프로그램 5주 연속 1위는 물론 그해 연말 골든디스크상을 수상하는 영광까지 안았습니다. 게다가
전국의 별밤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별밤지기 이문세입니다.
8, 90년대 모든 젊은이들의 밤을 지켜주었던 라디오 프로그램 별이 빛나는 밤에였습니다.
우리 형 요새 없었어.
돈 없어. 누구한테?
오늘의 첫 번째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문세영님. 저 쌍문동에 사는 김정봉이라고 합니다.
당시 별밤에 사연을 보내는 것은 유행과도 같았고 별밤을 청취하지 않으면 친구들과 대화가 되지 않았을 만큼 청춘들의 아이콘으로 군림한 이문세. 그런데
세월이 흐르면서 아버지나 선생님처럼 훈계를 하는 입장으로 바뀌었다는 거예요. 이제 내가 떠나야 할 시기가 온 것 같다.
그렇게 12년 동안 함께했던 별밤지기를 과감히 내려놓은 후 조조할인, 솔로 예찬 등 더욱 트렌디한 곡으로 남녀노소에게 큰 사랑을 받은 이문세는
게다가 공연도 계속 매진이에요.
제일 큰 공연장인 잠실올림픽 주경기장의 5만 객석을 전석 매진시키는가 하면 지난 10월엔 한국 대중문화에 기여한 이들에게 수여되는 2015 대한민국 대중문화예술상 시상식에서 대통령 표창까지 받는 영광을 차지하기도 했는데요. 시대의 아이콘으로 군림했던 8, 90년대를 지나 이제는 대한민국 가요계의 대들보로 여전히 큰 사랑을 받고 있는 국민 가수 이문세가 명단 공개 6위에 올랐습니다. 단골처럼 등장하는 이 가수 소방차를 아십니까? 요즘 세대에게는 다소 생소하겠지만 소방차는 대한민국 아이돌 그룹의 조상격인 전설적인 가수인데요. 1980년대 K본부 인기쇼 프로그램에서 전속 안무팀으로 활동했던 정원관, 김태형, 이상원은 대한민국 최고의 프로듀서라 꼽히는 이수만의 눈에 띌 만큼 무한 가능성을 지녔던 이들은 얼마 지나지 않은 1987년 소방차란 이름으로 가요계에 데뷔하게 됐고 이후 대중문화계에 엄청난 반향을 일으키기 시작했습니다. 솔로 가수 전성시대라 해도 과언이 아니었던 1980년대에 이전 가수들에게는 볼 수 없었던 완벽한 칼군무는 물론이요. 2000년대 아이돌 그룹인 2PM과 견주어도 전혀 손색 없는 이 텀블링 동작으로 당시 어마어마한 인기를 끌었다고 하는데요.
일단 방 하나 문 열면 다 펜네트와 곰 세 마리와 하여튼 종이학과 이게
종이학, 2억 마리.
우리가 예전에 반바지 입었어요. 반바지 입고 위에 양복을 입고 노래를 불렀거든요.
승마바지, 반바지, 맨발에 신발을 신는 패션 등 당시엔 상상할 수도 없던 스타일링을 최초 시도해 80년대 유행을 선도했던 소방차. 인기와 더불어 어마어마한 수입을 거두기도 했지만
우리 댄스 가수의 한계는 여기까지구나.
슬럼프를 겪게 된 소방차는 자연스럽게 해체 수순을 밟게 됐다고 하는데요. 이후 소방차의 리더였던 김태형은 97년 NRG, 99년 걸그룹 티티마를 발굴하며 음반 제작자로 변신했고 소방차의 중심이었던 정원관 역시 조피디, 화요비, KCM 등 내로라 하는 가수들의 음반 제작자로 그 능력을 인정받고 있는데요. 함께했던 그 시절 그 무대가 그리웠던 걸까? 소방차는 지난 2012년 해체 16년 만에 완전체로 다시 무대에 오르는가 하면 지난 7일에도 토크 콘서트를 여는 등 계속해서 활동을 이어오고 있습니다.